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<laughs> 제 엄나무 밭입니다. <laughs> 이야, 벌써 이래 자라빛네. 순이. 지금은 연하기 때문에 요래 커도 어, 이래 먹을, 먹으면 맛있습니다. 삼겹살에. 이야, 완전히 막. 야, 오늘 또 꿀팁 하나 알려드려야지. 어, 엄나무들도 이래 보면은 어, 두 가지 종이 있거든요. 지금 아주 맛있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어, 심어놓은 건데, 어, 이렇게 새끼를 치는 엄나무가 있거든요. 이렇게 지금 요 나무를 심었는데 막 주변에 이렇게 새끼들이 올라오지. 그 요런 그 번식력이 강한 엄나무들이 있거든. 그러면 이제 요거를 어, 캐 가지고 또 다른 데다가 심는 거라. 그러면 이제 번식이 계속 되는 거라. 오늘 이제 그 일을 하려고 이리 왔습니다. 그러고 이렇게 엄나무는 또 저녁에 삼겹살에다가 또 싹 데쳐 가지고 이 먹으면 또 막 굉장히 맛있는 기라. 지금은 어, 연해서 어, 이렇게 조금 커도 맛이 있습니다. 이 향이 좋거든요. 그래서 이게 심어놨는 거라. 그러고 어, 엄나무는 이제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, 일반 집에서는 요렇게 요도 보면 요 잘리가 있지. 요래 잘라주면 요서 새순이 또 두 가닥이 이리 올라오는 거라. 두 가닥. 그러면 또 거기서 또 한 세 마디 정도 요런 순들이 나오는데 이제 요렇게 또 잘라주면 여기서 또 두 마디가 이렇게 이렇게 자라는 거라. 그러면 나지막하게 하면서 따기가 좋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어 이렇게 어 번식이 좋은 엄나무는 또 잘라 가지고 또 심으면은 또 증식도 빠르고, 한 그루만 있으면은 계속 잘라주면 또 그 뿌리에서 또 뿌리로 해가지고 계속 번식이 되거든요. 그래 하시면은 뭐 엄나무 같은 거는 묘목 한 세 그루만 있어도 어, 먹는 데는 지장이 없는 거라. 이렇게 여기도 어, 쟤는 너무 바짝 안 자르고, 보통 집이나 이런 데서는 이렇게 요 마디에서 하나 요 순이 나오지, 둘, 세 개, 네 개, 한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두고 탁 잘라 주시면 되는 거라. 근데 저는 좀 키워야 되기 때문에 너무 자름, 짧게 잘라 비면은 나중에 이제 여기도 순이 지금 이렇게 나오지. 그럼 요렇게 또 치고 나오는 거라. 저는 요쯤에다가 탁 잘라주고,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 짧게 키우는 게, 짧은 순들은 또 이렇게 나지막하게 잘라주면 어, 또 여기서 순이 또 이렇게 두 가닥이 또 크게 자라는 거야. 그럼 나지막하게 어, 엄나무를 많이 수확할 수 있고 또 그 따기도 쉽고 그런 거야. 이 커버리면은 또 딸라면 위험하거든. 이렇게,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풀 비고 해야 되니까 몰고 잘라 뺄 수 있으니까 한 요 정도로 해가 다 키우면 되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요런 것도 낫으로 이렇게 꺼버리면 되는 거야. 낫으로. 캘기를 한번 해볼까요? 낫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 엄나무 뿌리가 잘리거든요. 이거 보시면 잘리가 있지. 그러면 여기서 또 이렇게 잘라주는 거라. 이렇게. 자, 이러면 뿌리가 나오지. 그럼 요걸 또 심는 거라. 또 심고, 여기도 또 심고, 이렇게. 여기도 또 심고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러면 이제 엄나무들이 어, 요 뿌리도, 잔뿌리도 심으면은 또 나는 거다, 이게. 땅 속에서 또. 그래가지고 엄나무 밭을 만드는 거라. 이제 아지트.
이렇게 묘목이 이만큼이 또 나왔는 거라. 저 밑에도 있는데, 자, 그러고 또 잘란 데는 요런 뿌리들이 있지. 이거를 또 다시 덮어주는 거야. 이런. 이렇게. 그럼 또 뿌리가 또 나오는 거야. 이렇게. 엄나무는 이제 이런 식으로 키우시면 됩니다. 자, 항상 전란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엄나무 가지치는 법, 그 다음에 어, 뿌리로 번식된 걸 두 가지 종자 중에서 이 번식되는 종자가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또 요쪽에다가 빈 공간에다가 또 쫙 심는 기라. 여기 저것도 지금 여기도 보면 엄나무들이 있지. 여기서 이런 종자, 이런 종자가 있거든요. 뿌리 번식으로 굉장히 이렇게 막 퍼지는 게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은 이제 캐가지고 또 하시면 되고, 이, 이만큼 이래 자라버리잖아. 아이고, 맛있게도 자랐네. 이거 막 삼겹살 굽어가지고 데치가지고 막 싸먹으면 그 맛이 일품 아닙니까? <laughs> 산사람은 요래 살고 있습니다. 이런 것도 다 캐가지고 이제 요 빈 공간에다가 심는 기라. 요 제 엄나무 밭입니다. <laughs> 난초 할냐, 난 키울냐, 이 엄나무 할냐, 풀 빌냐, 바쁜 사람입니다. 야, 산벚꽃에서 이제 꽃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. 자, 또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있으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, 이 종자가 지금 이 번식되는 종자거든요. 이 보지. 이렇게 번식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엄나무는. 그러니까 쟤는 번식되는 걸 심어놨는 거라. 그러니까 이제 따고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 거라. 아, 저도 배꽃도 피가 있고 복숭꽃도 피가 있고. 아, 저, 저 아름답지? 보일라. 낙동강.
경치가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느티나무 이렇게 굉장히 큰 게 하나가 있는 거라. 산사람의 아지트입니다. 여기는 텐트 치는데, 자, 요런 것도 이제 잘라주고, 요 새순들은 캐가 또 빈 공간에다가 쫙 심으면 요 나중에 엄나무 밭이 되는 거야. <laughs> 아시겠지? 자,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작년에 심은 옹기 심는 게 자꾸 저 주려고.